안녕하세요, 비타무비입니다. 이번에는 조금 색다르게 공포영화 추천 영상을 만들어봤어요. 가끔 유튜브에 올라오는 공포영화 추천 영상을 보면 컨저링, 애나벨 같이 유명한 영화 위주로 추천하는 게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흔하지 않으면서도 잘 만든 공포영화를 추천해보고 싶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어요. 본격적으로 영화 추천에 들어가기에 앞서 이 영상에 대한 설명을 짧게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번 영상은 귀신편입니다. 공포영화 안에서도 많은 장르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세분화해서 장르별로 추천해보려고 해요. 두 번째로 스토리보다는 공포성에 치중한 영화들을 가지고 왔어요. 마지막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영화를 선정한 핵심 기준은 흔하지 않음이에요. 따라서 컨저링처럼 훌륭하지만 너무 유명한 영화는 다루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제 비타무비가 엄선한 공포영화 4가지를 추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톱시 오브 제인도입니다. 2017년 우리나라의 제인도라는 제목으로 개봉을 해서 비교적 유명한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86분이라는 짧은 러닝타임을 가지고 있어 킬링타임용으로 매우 좋은 영화예요. 또한 단순한 스토리를 지니고 공포성에 치중했기 때문에 별 생각 없이 보면서 긴장감과 공포를 느낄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줄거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부검소를 운영하는 아빠와 아들이 주인공인데 어느 날 신원 미상의 여성을 부검하게 됩니다. 부검을 진행할수록 공포스러운 상황에 빠지게 되고 점차 여성의 충격적인 정체가 드러나는 이야기를 그린 영화예요. 끝날 때까지 손에 땀을 쥐고 눈을 떼지 못하게 만드는 긴장감 넘치는 영화랍니다. 두 번째, 라스트 시프트입니다. 이 영화도 역시 87분의 짧은 러닝타임을 가지고 있으며 처음부터 끝까지 쉬지 않고 공포 분위기가 휘몰아치는 영화입니다. 스토리 또한 단순해서 아무 생각 없이 공포와 스릴을 즐기기에 좋은 영화예요. 간단하게 줄거리를 소개해드리자면 여자 주인공은 경찰이 되어 경찰서에서 첫 근무를 서게 됩니다. 그런데 그 경찰서는 이제 곧 폐쇄될 경찰서이기 때문에 여자 주인공 혼자서 근무를 서게 되는데요. 어디선가 수상한 전화가 걸려오고 동시에 경찰서에서는 끔찍하고 미스테리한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안 그래도 무서운 상황인데 한정된 장소에 여자 주인공 혼자 있다는 설정 때문에 더욱 무서웠어요. 이 영화를 보면서 오랜만에 벌벌 떨면서 봤었기 때문에 기억에 오래 남는 영화 중 하나예요. 세 번째, 인보카머스입니다. 이 영화는 실화를 바탕으로 한 공포 영화예요. 위 두 영화와 달리 118분이라는 긴 러닝타임을 가지고 있고 스토리에 좀 더 힘을 실은 영화이기도 해요. 줄거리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엄마가 아이를 동물원 사자 우리에 던져버리는 등 뉴욕 도심에서는 끔찍한 사건이 연달아 발생합니다. 사건의 수사를 맡은 주인공은 이 사건들이 서로 연관되어 있음을 알게 됩니다. 또한 그 배후에는 인간이 아닌 초자연적인 존재가 있다고 직감을 하게 되는데요. 주인공은 자신을 도와줄 신부를 찾게 되고 마침내 한 신부와 함께 악령을 퇴치하고자 하는 스토리입니다. 엑소시즘 영화 중에서도 드물게 공포성과 스토리가 균형 잡혀 있는 영화이고 나름의 교훈도 전달하는 웰메이드 영화예요. 네 번째, 이건 제가 정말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보석과도 같은 영화예요. 바로 엑소시즘 오브 에밀리 로즈입니다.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 이 영화 역시 엑소시즘 장르의 공포 영화예요. 스토리가 단순하고 공포성 위주로 연출한 영화인데도 러닝타임은 119분이나 돼서 긴 시간 동안 공포를 느낄 수 있어요. 간단하게 줄거리를 소개해드리자면 여자 주인공 에밀리 로즈가 어떤 악령에 씌이게 되고 큰 고통을 겪게 됩니다. 결국 주인공은 자신이 다니는 성당의 신부에게 도움을 청하고 신부가 엑소시즘을 하며 악령을 퇴치하고자 하는 영화예요. 이 영화는 귀신이 나와서 깜짝 놀라게 하거나 무섭게 한다기보다는 기괴한 장면들과 이를 통해 무서운 분위기를 계속해서 형성해서 시청자로 하여금 점차 옥죄어오는 듯한 공포를 느끼게 하는 영화예요. 여기에는 여자 주인공의 훌륭한 연기력도 한몫한 것 같아요. 엑소시즘 영화 중에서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영화이고 추천 영상을 만들면서 반드시 넣어야겠다고 생각한 영화랍니다. 지금까지 4가지의 공포 영화를 추천해드렸는데요. 공포 영화를 보고 싶은데 볼 게 없어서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에 올라올 추천 영상도 기대해주세요.